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방송할 내용은 이제 적립식 투자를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 많은 돈이 쌓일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 이제, 어, 더 이상 적립의 의미가 없고 거치식이 된다더라. 어, 뭐 그래서 뭐 어쩌라고. 자, 많은 돈이 쌓이면 이제 더 이상 뭐 푼돈 적립해도 한강물에 그냥 물 한 바가지 못 하는 것처럼 자산 변화에 이제 표도 안 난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산처럼 많이 돈, 돈이 쌓였을 때, 어, 폭락장 맞아가지고 반토막 나면 어쩔 거냐. 또 이런, 어, 그 경고를 하죠. 그죠? 겁을 줍니다. 아, 그래서 일단 뭐 어쩌라고. 자, 그러면 이제 뭐 일억 십억이 쌓였는데 더 이상 백만 원, 뭐 십만 원 이렇게 적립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의미가 없으니까 월급 들어오면 그냥 그런 적립 푼돈은 술이나 마시고 탕진할까요? 뭐 물론 이런 얘기는 아니겠죠. 그죠? 그래서 계속 적립해야 됩니다. 어, 이 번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사람들의 주장들이죠. 그죠? A 자산, B 자산으로 <clears throat> 마켓 타이밍 지표 보면, 지표를 보면서 A 자산, B 자산으로 옮겨가라, 스위칭하라. 그래서 뭐 전술적 자산배분, 동적 자산배분 그런 거 하라고. 그래야 이 하락장 방어가 된다고 이 말을 하고 싶은 거겠죠. 그죠? 자, 그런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세금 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제 그런 전략을 소개하면서 정작 자신은 안 하거나 자기가 이렇게 해봤다면, 그리고 수익을 봤다면 세금을 낼 건데 세금 내면 굉장히 아깝거든요. 자, 이 말을 하고 싶겠죠. 그죠? 그리고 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적립해서 많은 돈이 쌓이면 이제 다시 몽땅 팔고, 자, 십이월에 몽땅 팔고 내년 일월부터 다시 십이 개월, 일 개월 단위로 다시 적립하라고. 그럼 또 역시 양도세 폭탄 맞죠. 그죠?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안 하니까 세금을 안 내봤겠죠. 그래서 남들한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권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여러분이 부를 축적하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세금입니다. 세금. 자, 세금입니다. 그 강남 아파트 로켓처럼 그 솟구치는 강남 아파트를 보고 국세청 직원들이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저 강남 아파트 삼십 년 되면 다 국가 거다. 왜? 살아생전에는 재산세, 종부세, 금보료로 뜯기고 죽어서는 상속세로 뜯깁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자, 이건 제 주장이 아니고 투자 장기 성과를 좌우하는 그런 마켓 타이밍도 아니고 종목 선정도 아니고 자산 배분도 아니라 그랬죠. 바로 비용과 세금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 번, 어, 정적 자산 배분, 어, 뭐 정적 자산 배분이든 동적 전술적 자산 배분이든 과세 계정에서 저 효용성의 무쓸모에 대해서는 요 두 개 포스팅을 읽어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저렇게 만약 전술적 자산 배분을 한다 그랬을 때 과연 그게 효과가 있을까요?
자, 여러분이 열심히 적립해서 일억을 쌓았습니다. 일억을 쌓았어요. 이제 <clears throat> 매달 월급 들어오는 것 중에 일백만 원만 적립 투자하는 것이 과연 이렇게 한강물에 물 한 바가지 보태는 것처럼 의미가 없을까? 자, 지금 삼십육 세는 홍아무개와 박아무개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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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적립 투자를 하고, 홍아무개는 적립 투자를 계속하고, 박아무개는 자 저렇게 전술적 자산 배분 열심히 이제 주식 강의 들어가지고 과세 계정에서 미국 지수로 투자를 했어요. 둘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? 자, 다모다란 교수가 연구한 요 그래프 있죠. 요 그래프. 자, 박아무개는 비싼 돈 주고 주식 강의 들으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을 거뒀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홍은 에스앤피 오백에 늘 하던 대로 적립했어요. 자, 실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실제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 약 십사 점 삼 퍼센트 정도 되죠. 하지만 이거는 가상의 시뮬레이션 수익이에요. 전술적 자산 배분을 했을 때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 <clears throat> 어, 월스트리트의 투자은행의 전략 애널리스트의 어떤 포트폴리오, 추천 포트폴리오를 시뮬레이션을 해봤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베스트 마켓 전략은 에스앤피보다 못하죠. 그죠? 그리고 다 못합니다. 자산 배분, 이 정적 자산 배분이 그나마, 어, 이 전술적 자산 부분, 아, 전술적 자산 배분의 평균 수익률 이겼고 worst 수익률 이겼습니다. 그죠? 에스앤피 오백 이긴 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는 또 세금과 비용이 포함 안 돼 있다 그랬죠. 자, 그래서 다모다란 교수 저 시뮬레이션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현실의 이 티에이에이 펀드들 전술적 자산 배분, 동적 자산 배분 펀드예요. Tactical Asset Allocation이라고 합니다. 이름도 좋죠, 그죠? 얼마나 멋집니까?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화려한 전략들은 다 <clears throat> 효용이 변변찮다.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요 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, 그러면 이제 현실의 전술적 자산 배분, 동적 자산 배분 펀드들 실적은 어, 저 아래에서 실제 사례를 한번 어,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도표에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고 <clears throat> 만약 저걸 과세이연 계좌에서 투자했다면 세액공제를 받겠죠. 하지만 세액공제 재투자 수익률 증대효과 영 점 구오 퍼센트 인센티브는 따로 안 주겠습니다. 그냥 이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만 어, 들고 가는 겁니다. 홍아무개는. 그리고 이제 best market timing 전략은 씨에이지알이 이렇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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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데, 그런데 저 세금과 비용이 포함 안 돼 있다 그랬죠. 그러면 이제 윌리엄 번스타인 경고대로 과세 계정에서 이렇게 자산 배분을 했다가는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포인트 연평균 수익률 깎아 먹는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중위값 이 퍼센트 포인트를 차감해 가지고, 자, 여기서 이, 어, 이 퍼센트 포인트, 어, 차감해 가지고 다시 수익률 조정을 하면 베스트 전략은 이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십일 점 오 퍼센트 비용 차감하면, 그리고 average worst 전략입니다. 그 현실적, 아, 현실 세계의 이런 동적 자산 배분 펀드들 실질 성적은 worst보다 더 안 좋습니다. 이따 보면 처참할 거예요.
<clears throat> 아무튼 요러 가지고 요 세 가지 수익률을 다 고려해 보겠다. 그러면 일단 홍 아무개하고 박 아무개 기초자산 일억에서 매월 이제 일백만 원, 뭐 보태도 별 차이도 안 나는, 별 표도 안 나는 일백만 원을 계속 투자를 합니다. 자, 일억을 달러로 보겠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십만 달러, 일억, 이십오 년. 그리고 홍은 십사 점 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입니다. 매월 천 달러 적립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육십 세가 됐을 때 육백육십이만 칠천 달러가 쌓였습니다. 환율 천 원으로 잡으면 육십육억이네요. 그죠? 자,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 사람은 자, 계속해서 큰 돈이 쌓여도, 어, 푼돈 계속 적립해가지고 투자를 한 사람은 육십육억이 쌓였고, 그런데 이제 박아무개는, 박아무개는 자, 씨에이지알 상태가 가장 좋은 게, 어, best market timing이 시, 어, 십일 점 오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박아무개의 자산은 삼백사십만 달러가 됩니다. 두 배 정도 차이 나죠. 두 배 정도 홍이 더 벌었어요. 그죠? 자산 차익은 요거에서 요거 빼면 삼백십만 달러. 그리고 상태가 안 좋을수록 자산 차이가 더 벌어지죠. 더 벌어지죠. 자, 그러면 반토막 나는 그런 상황도 한번 가정해 봐야 되겠죠. 그 사람들이 경고하는. <clears throat> 그러면 하필 은퇴 무렵에 이제 돈이 더 이상 안 들어오는데, 은퇴 무렵에 또 큰 돈 필요하는데 이렇게 폭락장을 엠디디를 두드려 맞는 최악의 상황이 닥친다면 또 요 글을 한번 참고해 보라 그랬죠. 그죠? 그래서 직접 한번 또 해, 어, 해봅시다. 그때 이 포스팅은 너무 글이 길어가지고 영상을 따로 제작 안 했는데, 자, 그러면 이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해가지고, 자, 십만 달러, 자, 십만 달러 적립해가지고 매월 또 천 달러 이렇게 적립했을 때, 에스앤피에 투자했을 때, <clears throat> 삼십 년 투자했을 때, 어, 재수 없으면 엠디디가 투자 끝 무렵에, 투자 끝 무렵에 중위 오십 분위만 봤을 때 마이너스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 발생합니다. 하필 육십 세 딱 은퇴했을 때 요렇게 마이너스 삼십육 점 팔삼 퍼센트 에스앤피에 적립하면 엠디디가 발생합니다. 그러면 원래 이 육십육, 아, 육백육십만 달러가 저렇게 엠디디 두들겨 맞으면 사백십만 달러가 됩니다. 그죠? 하지만 이제 동적 자산 배분 투자자 박아무개는 은퇴 무렵에 이제 엠디디 두들겨 맞으면 최종 자산은 요 알디알이엑스 펀드가 전술적 자산 배분 펀드입니다. 퍼트남 자산운용에서 운용하는 전술적 자산 배분 펀드예요. 어, 이 알디알이엑스 펀드는 엠디디를 전술적 자산 배분을 했지만 엠디디를 마이너스 이십 점 사 퍼센트 두들겨 맞았거든요. 자, 요 영상을 옛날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돼요. 자, 퍼트남 Dynamic Risk Allocation 보이시죠? 그죠? 엠디디가 마이너스 이십 점 사 퍼센트예요. 그러면 박은, 이 박아무개는 은퇴 무렵에, 박아무개는 은퇴 무렵에 엠디디를 요렇게 두들겨 맞으면 요 자산이 이백칠십만 달러가 되고 백육십만 달러가 되고 백삼십사만 달러가 됩니다. 자산 차이가 더 벌어졌죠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현실의 동적 자산 배분 펀드의 실정은 어떨까? 요 P, 아, 피디알이엑스, 이 맞나? 알디알이엑스입니다. 알디알이엑스. <clears throat> 자, 그 퍼트남의 이 동적 자산배분 펀드 알디알이엑스하고 에스앤피 오백의 요 기간 동안, 어, 수익률을 비교해 보면 이 상장된 지가 이천십이 년 일월에 상장됐나 봐요. 알디알이엑스가. 그러면 요 기간 동안 약 십 년 동안 이 수익률을 비교해 보면, 자, 알디알이엑스 펀드는 씨에이지알이 이 점 사구 퍼센트예요. 저 국내에 어떤 유명한 그 동적자산 배분, 어, 펀드도 있는데 그 수익률도 요거와 비슷합니다. 제가 봤을 때. 저 위에 아까 그 포스팅에 그 펀드의 실적을 올려놨으니까 그 포스팅 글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. 자, 에스앤피 오백하고 차이가 너무나죠, 그죠? 그 샤프 지수도 차이가 너무납니다, 그죠? 자, 십 년 동안 이 처참한 수익률을 개인이 견딜 수 있을까요? 아마 몇 개월 해보다 때려쳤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어떤 방식의 투자를 선택할지는 여러분의 몫이다. 자, 건투를 빕니다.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